대물의 기운이 전해진다. 진짜 이거는 가지고 노는 것이 완전 대물이다. 이거는 대물이야, 대물. 걸면 대물이야 이거는. 아주 형님 조심스럽잖아요, 입질이 지금. 예? 이건 대물이란 말이야. 이런 입질은 대물이에요, 대물. 대물이야. 오이씨! 오, 놀래라, 씨. 오이씨!
이게 뭔 일이래?
오, 놀래라, 씨.
훌치기야?
야!
참붕어 훌치기인데? 참붕어
아, 나, 씨. 이 뭐야?
아, 미안합니다.
어서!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조행에서, 자, 우리 얼레 모임 조행에서 저기 저 장원을 받으신 우리 총무님께 자, 에코레저 글루텐 한 박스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부장원 누구세요, 선배님? 선배님, 부장원 누구세요? 자, 선배님, 자, 또 겨울철 필수 아이템 쿨토시 시원하게 조행하시라고.
시원하게
감사합니다. 자, 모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풍월주 인사드리겠습니다. 풍월주 오늘은 지역 조사님들 오늘 납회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납회 게스트로 한번 참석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정말 가을 햇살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정말 대를 편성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혼났습니다. 이러다가 또 밤 되면 또 기온이 엄청 차지겠죠. 오늘은 작은 소류지 나와봤는데요. 수심은 한 2m 정도 되고요. 나름 아담하니 분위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곳에 대한 정보나 조항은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단지 그냥 함께 하시는 조사님들이 낚시하기 편해서 선택한 자리 같은데요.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깊기 때문에 이 찌올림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작은 붕어를 잡더라도 손맛이 끝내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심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미끼를 써보면서 한번 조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이 한가로운 이 주말이 정말 좋지 않습니까? 야, 정말 일주일을 이날을 학수고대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날을 학수고대하면서. 자, 오늘 일주일에 하루 온전히 이 풍월주만을 위한 힐링 시간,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저수지 분위기 보십시오. 야, 자, 오늘의 특급 무기. 자, 지렁이에다가 글루텐을 묻혀가지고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잔분으로 이 유혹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본 미끼인 지렁이에 이렇게 달라들 수 있도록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렁이에 글루텐이 아주 맛있게 잘 비벼졌죠. 대물의 기운이 전해진다. 진짜 이거는 가지고 노는 것이 완전 대물이다. 이거는 야, 대물이야, 대물. 걸면 대물이야 이거는. 아주 형님 조심스럽잖아요, 입질이 지금. 예? 이건 대물이란 말이야. 이런 입질은 대물이에요, 대물. 대물이야. 오이씨! 오, 놀래라, 씨.
훌치기야?
야!
참붕어 훌치기인데? 참붕어 뭐 없어?
아, 나, 씨.
아, 미안합니다.
이 뭐야?
참붕어잖아.
그렇게, 아, 이 뭐야? 첫수가, 씨.
참붕어 훌치기인데?
누가 이리 오랬어요?
아, 참붕어 첫수로 훌치기로 잡는 사람이 어딨어?
이런 것들이 계속 깔짝깔짝 되니까는, 씨.
참붕어가 맞나 그러면?
와, 돌아버렸네, 진짜, 지금.
그럼 막는 거 참붕어를 채집해야 되나?
와, 씨. 아,
야, 대박인데.
차라리 참붕어를 낄까? 어서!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씨. 와, 나 요즘에 뭔 빠가하고 이렇게 깊대. 이씨, 빠가요, 씨야.
잡고 있다는 얘긴데.
아, 여기 벽이 다 있나 보네, 여기. 야, 이거 내 예상을 점점 빗나가는데? 야, 첫수가 빠갑니다. 야, 요즘에 왜 이렇게 풍월주가 빠가하고 인연이 깊죠? <laughs> 지렁이 끼면 바로 요즘에는 블루길보다 빠가가 더 잘 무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슬슬 이제 답이 나오죠? 이것도 입질이 왔는데 지금? 허허, 뭔 일이래 이거. 대낮에 빠가가 물었네. 형님, 그래도 확실히 수심이 깊으니까 손맛이 좋네요. 아이, 빠가면 어때요? 손맛만 좋으면 좋지. 그러다가 뭐 붕어 한 마리 올라오겠지라.
풍월주님, 낚시 안 하고 언제까지 할 거예요?
아, 낚시가 뭐 때가 있지 뭐. 그냥 찌만 바라본다고 뭐 낚인다.
아, 그래도 잡아야죠.
아, 아직 때가 아니에요.
오늘 저녁을 노리는 거예요?
예, 자야죠. 나 이제 막 잠들었고 막 잘 자고 있었는데. 아, 땡 진짜.
혼자 보기 아깝잖아요.
기다려봐 형님. 나는 밤에 낚시하려고 지금 충분히 휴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 지금 지렁이를 껴놨는데, 아, 낮에 계속 지렁이로 낚시를 한번 시도해봤는데 어종은 지금 붕어하고 빠가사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지렁이가 굉장히 낚시를 힘들게 하네요. 그래서 저녁에 케미컬 라이트를 밝히고요. 지렁이는 다 버릴게요. 자, 지렁이는 포기하고, 자, 글루텐을 이용해서 낚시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수수 글루텐으로 한번 넣어가지고 저녁 낚시 준비해 볼게요. 야, 세상에 낮에 진짜 욕심이었을까요? 괜찮은 놈 하나 올랐으면 참 좋았을 건데. 아, 오늘 조행도 역시 풍월주한테는 험난한 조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순탄치가 않습니다. 한 번이라도. 아, 뭐 별 크도 안 한데 왜 힘을 쓰지? 아, 이야. 자, 그래도 밤이 되니까 그럴듯한 놈. 야, 8치 나왔습니다. <laughs> 아, 이거 뻘쭘하네. 이거 파장에 비해서 너무 조과가 작네요. 아, 큰일 났네. 아, 또 우리 첫수 얼굴 한번 보여드려야죠 또.
아유, 오늘 이 풍월주가 이 얼레채비 회원들 납회하시는데 눈치 없이 한번 끼워봤습니다. 풍월주 초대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또 맛있는 또 저녁까지 또 <laughs> 대접해 주시니 이런 영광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 맛있게 먹고 많이 배우고 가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푸짐하지 않습니까? 선배님, 제가 뭐 다른 거 드릴 건 없고요.
네.
제가 오늘 이 납회를 기념하고 또 한 해 동안 무탈하고 건강한 조행하시라고 제가 사비를 털어가지고 <laughs> 에코레저 글루텐을 제가 한 박스를 기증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협찬을 받은 게 아닙니다. 정말 순수 개인 저 자비를 털어서 뜻깊게 준비해봤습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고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한수 또 올라와. 이 오메 걸려보시야. 어휴, 좋습니다. 사이즈 괜찮은데요? 살살살살 살살살살. 요! 이거 월척 되나요? 이야, 튼실한 아홉치입니다. 아홉치. 야, 좀 인심 좀 더 쓰지. 어우, 이 붕어가 복불복입니다. 어떤 놈은 길쭉하고 어떤 놈은 체형이 참 좋고. 아, 밤이 되니까 딱 올라오네요. 사이즈 좀 볼까요? 에이, 월척은 아니네요. 아홉치입니다. 아홉치. 26cm 나오네. 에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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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손맛 좋은데요? 야, 이것도 아홉치 같은데? 어우. 아니, 아홉치가 있으면 월척도 있을 건데 참 신기하네. 뭔 다 아홉치입니까? 아, 이것도 체형이 이쁘네. 야, 이거 보십시오. 체형 이쁘지 않습니까, 진짜? 아, 이쁘다, 이뻐. 야, 월척도 분명히 나오겠는데, 거는 녀석들마다 수심이 깊어서인지 모르겠는데, 아, 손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에이구, 안 기분났다.
역시나 8치입니다. 에이, 그닥 큰 것이 없네요. 아, 한 번쯤은 줄 것 같은데 안 주네. 묘한 일이네. 아, 이거 붕어들이 살이 단단합니다. 아, 살도 단단하고 수심이 좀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7치만 돼도 손맛이 좋습니다. 야, 제가 어이? 와, 또 이러네. 진짜. 아, 아이고, 정말로. 아이고, 지금 붕어도 너무 많이 올라온다. 아, 좋네요. 아, 이것도 8치 되는데, 8치. 이야, 좋습니다. 아, 아, 아침부터 정신이 없네. 쌍권총입니다. 쌍권총. 아, 활성도 좋네요. 아침에 돼가니까. 동이 트니까 다섯치들이 또 여기저기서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야, 또 다섯치. 이야, 아침 되니까 아주 다섯치 천국이네. 아, 참. 야, 이거 다섯치 감당 안 된다. 감당 안 돼. 야, 날이 뜨고 다섯치 여섯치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공격을 하는데, 야, 감당을 못 하겠습니다. 한 번씩 다섯치 여섯치가 이렇게 확 휘몰아치네요. 와, 정신없이 휘몰아쳐 버리는데요. 아, 시청자 여러분, 이 어둠이 걷히고 이 동이 터오르는 이 소류지의 풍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지금 물안개도 쫙 피어오르고 있고요. 정말 모처럼 정말 좋으신 분들 만나가지고 정말 하루 동안 뜻깊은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야, 어제 정말 7치, 8치, 막 9치 점점 커졌을 때는 정말 뭔가 꼭 한 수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굉장한 기대감으로 낚시를 했었는데요. 야, 밤이 되니까 이 5치, 6치들의 이 붕어들이 폭탄으로 아주 공격을 하더라고요. 정말 막 쌍권총을 계속 들 정도로 정신없는 조행을 했습니다. 아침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 이 5치, 6치 되는 붕어들이 굉장히 이 건들고 가지고 찌를 가지고 노네요. 그래서 그 좋은 아침장을 하는 것이 희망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철수를 할까 합니다. 아, 정말 어떻게 영상을 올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뭐 잡는 것만 계속 보여주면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최대한 이 굵직굵직한 거, 그나마 좀 굵직굵직한 거 잡은 걸로 해가지고 한 6, 7수 잡은 거 해가지고 좀 영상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이렇게 활성도가 좋은데 왜 이 월척이 한 마리도 안 보일까요? 아, 줄 것 같으면서도 안 주네. 야, 참 신기한 곳입니다. 신기한 곳.
아, 그럼 자, 풍월주는 다음에 좀 더 이 튼실하고 멋진 붕어를 만날 수 있는 곳에서요, 조행을 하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음 주는 하루 쉴 거예요. 예, 하루 쉴 거예요. 일하러 가야 돼요. 그래서 하루 한 주 결방하고요. 2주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때까지 무탈하고 건강한 하루를 되시고요. 조행을 함에 있어서 밤에 보니까 어우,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밤에는 이제 완전 한겨울이더라고요. <laughs> 이 두껍게 패딩까지 챙겨 입었습니다. 예, 밤에 낚시하시는 데 있어서 좀 따뜻한 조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청 프로그램 좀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조행에서, 자, 우리 얼레 모임 조행에서 저기 저 장원을 받으신 우리 총무님께 자, 에코레저 글루텐 한 박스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부장원 누구세요, 선배님? 선배님, 부장원 누구세요? 자, 선배님, 자, 또 겨울철 필수 아이템 쿨토시 <laughs> 시원하게 조행하시라고.
시원하게 인사를 해야지.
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